토요일까지 경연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일요일날, 돌아오는 일요일날 본선 무대가 이렇게 치러질 텐데 아마 여러분들이 많은 호응을 보내주실수록 점수가 좀 올라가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아마 굉장히 떨리실 것 같아요. 첫 번째 무대, 첫 번째 팀. 네, 긴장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자, 만나보겠습니다. 네, 참 재밌는 팀입니다. 숟가락으로 난타를 하시는 정말 국내에서 보기 드문 그런 팀인데요. 네. 자, 한다해님 외 우리 8분이 이렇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볼까요? 올라주십시오. 아, 복장이 말이죠. 네. 아, 2002년 우리 붉은 악마를 연상케 하는 굉장히 미녀들로 이렇게 구성이 된, 예, 9분이 이렇게 올라와 주셨습니다. 아, 저희 썸머 버스킹 페스티벌 첫 번째 팀이고요. 네, 준비하신 노래가 내 나이가 어때서 사치기 사치기 그리고 사랑합니다. 세 곡을 이렇게 연주를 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자, 어머나. 키도 다들 똑같이 맞추셨고, <laughs> 복장도 다 통일해 오셨고, 네. 어머나, 어쩜 좋아요. 네, 기대가 참 많이 되고, 예. 혹시 매니저 되십니까? 네. <laughs> 자, 지금 줄을 맞춰주고 계시는데, 네. 자, 예, 줄 맞추고 난 다음에 진행을, 완벽한 무대를 위해서, 네, 약간 시간이 걸린다는 점 여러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복장이 참 시원시원하십니다. 네. 다들 비슷비슷하신데 망사가 한 세 분 계시고, <laughs> 예. 자, 예, 됐습니까? 예, 좀 옮기십시오. 네. 예. 아, 됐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 버스킹 페스티벌 첫 번째 팀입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숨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티격태격 해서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천년만년 함께 행복하세.
이왕 박수 치고 많이 좀 쳐주시면 참 힘이 날 것 같은데. 네. 아유. 박수 칠 때까지, 박수가 클 때까지 손 안 내립니다, 저희는. 네. <laughs> 괜찮네요. 네, 이제 내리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아, 예. 자, 우리 또 가운데 계신 분이 아마 리더 같으신데 마이크를 잠시 좀 잡아주겠습니까? 네, 살짝 빼셔서. 아, 굉장히 생소한 장르입니다, 저희가. 숟가락을 가지고 난타를 선보이셨는데, 네.
아, 예.
팀이 구성될 수 있어도 뭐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떤 취지에서?
아, 네. 제가 울산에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하다 보니 노래는 너무 많은 분들이 잘 하시길래 제가 숟가락 난타와 접목을 하면 어떻겠냐 하고 시작을 했는데 노래하시는 분들이 각자 탤런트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랑 같이 앉아 계시는 분들은 다 레크레이션 강사, 저희 협회 강사님들이세요.
어머나.
제가 숟가락 난타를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한번 세워보려고 한다. 사실은 이 숟가락이 소리가 난다는 자체가 저도 신기했거든요. 무대에 올린다는 자체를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 강사님들께서 한번 해보자 하고 예, 다짐을 하고 했는 게 이렇게 잘 됐다고 저는 봅니다.
네. 야, 아니 여러분께서도 박수도 많이 보내주셨지만 이 공연 한 곡 끝나고 나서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이어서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참 잘 된 것 같죠, 그죠? 예, 지금 현재까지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정말 제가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저희 버스킹 페스티벌 현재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놀랍게도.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첫 무대 첫 번째 팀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1위. 네. 어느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예. 자, 다음 곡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아, 예, 바쁘십니까? 네.
아, 네, 아닙니다.
<laughs> 네네.
다음 곡은 사실은 저희가 여기 내 나이가 어때서 지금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텐데요.
네.
사치기 다음에 제가 이렇게 손을 들고 있으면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이렇게 내 나이가 어때서 가기로 안무가 되어 있는데 우리 MC님께서 계속 박수치라고 이러니까는 네, 우리 <laughs> 앞에 계시는 관객분들 아닙니다.
아하, 그랬군요. 제가 괜한 짓을 했군요. 네. 정말 잘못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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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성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일기 한 줄 적어야 되겠네요.
네, MC님 힘이 계시면 점수 조금 보태주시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현재 1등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당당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서로 박수 치면은 힘이 납니다. 네. 박수를 좀 많이 좀 보내주시고, 실생활에 응용이 가능한 <laughs> 멋진 난타입니다. 식사하시다가 약간 조금 서로서로 이렇게 부부 내외 간에 약간 좀, 안 좋은 분위기다. 숟가락 두 개를 합하셔서 이렇게 두드리시면은 화기애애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해서 박수로 다음 공연 만나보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이제 마지막 곡으로 사랑합니다를 들려드릴 겁니다. 사랑합니다는 저 노래입니다. 저 노래고요. 저 노래 가사말에 사랑합니다라는 가사가 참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하시고요. 함께 사랑합니다라는 말이 나오면 다 같이 이렇게 사랑합니다. 큰 하트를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 노래를 겸한 사랑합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꼭 한 번 만나고 싶은 사람, 안 보면 안달이라서 가슴이 시려와요. 잘생긴 것도 아닌데 잘해준 것도 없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내 마음을 이렇게 흔들거리나. 안돼 안돼 정말 안돼, 사랑에 빠지면 안돼. 안돼 안돼 정말 안돼, 정신을 차려야지. 하면서도 내 마음은 당신이 그리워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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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루에 한두 번씩 꼭 한 번 만나고 싶은 사람, 안 보면 안달이라서 가슴이 시려와요. 잘생긴 것도 아닌데 잘해준 것도 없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내 마음을 이렇게 흔들거리나. 안돼 안돼 정말 안돼, 사랑에 빠지면 안돼. 안돼 안돼 정말 안돼, 정신을 차려야지. 하면서도 내 마음은 당신이 그리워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건강하시고 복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네. 차렷.
참 사랑스러우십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요즘 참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 갈 일이 없었는데 중국을 여행한 듯한 그런 느낌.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팀 숟가락 난타 팀이었습니다. 네.